나는 굴러떨어질 듯 지하도를 내려가 조금 전 보았던 그녀를 찾기 위해 두리번거렸습니다. 계단 아래쪽은 한적한 편이더군요. 나는 그녀를 쉽사리 찾을 수 있겠다는 생각에 상쾌한 기분마저 들어 휘파람이라도 불고 싶었습니다. 그러나 안 될 일입니다. 여기는 어디까지나 공공장소가 아닙니까? 설사 하늘이 무너지는 슬픔이 있는 사람일지라도 이런 곳에서 울음을 터트린다는 것은 예의에 어긋나는 일일 것입니다. 그런데 하물며 기쁜 일이라면 아무리 휘파람이 불고 싶더라도 꾹 참는 것이 도리겠지요. 그런데 나는 구내에 들어서면서 눈이 휘둥그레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. 내 추측은 완전히 빗나갔던 것입니다. 몸 볼 일이 그리 많은지 그리 좁지 않은 역구내는 사람들로 그야말로 시장통을 연상시키더군요. 매표소 앞에는 마치 무료급식을 기다리는 듯한 무료한 표정의 사람들이 몇 가닥으로 줄을 지어 버티고 있었습니다. 문득 어쩌면, 아니 분명히 그녀는 여기서 표를 살 게 틀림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나는 늘어서 있는 사람들 중에 여자들만을 골라 찬찬히 훑어보았습니다. 하얗게 빛나던 그녀의 목덜미를 찾기 위해서 말입니다. 그러나 그 순간 나는 절망하고 말았습니다. 웬 여자들이 그렇게 많고 또 하나같이 빛나는 목덜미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? 그러나 다음 순간 나는 이를 악물었습니다. 그렇다고 결코 포기할 수는 없는 일 아닙니까? 분명히 그녀는 이 속에 있을 테니 말입니다. 나는 매표소 바로 옆에 서서 여자들이 다가올 때마다 목덜미는 물론 노래방에 그 어둠 속에서 반짝거리던 눈동자를 떠올리고 바짝 다가가 여자들과 시선을 마주쳤습니다. 어머, 이 아저씨가. 영등포하면서 표를 산 어떤 젊은 여자가 나를 째려보더니 획 몸을 돌려 인파 속으로 사라지더군요. 하지만 그 정도로 포기할 내가 아닙니다. 나는 전의를 더욱 다지는 군인처럼 비장한 마음까지 먹으며 여자들 앞으로 더욱 가까이 갔습니다. 이번에는 서너 살가량의 사내 아이를 아는 이십 대 후반의 여자가 청량리 하더니 표를 받고 나를 위아래로 훑어보다 한마디 하더군요. 미치려면 곱게 미쳐. 그러자 안겨있던 그 꼬마도 싱긋 웃으며 엄마의 말에 공감을 표하는 듯한 표정을 짓는 것이었습니다. 아, 미치다뇨. 내가 미쳤단 말입니까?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나는 결코 미친 게 아닙니다. 어느 책에선가 이 시대의 가장 큰 슬픔은 진실이 사라지고 있다는데 있다는데 정말이지. 나는 이 말에 쌍수를 들고 동감하고 싶습니다. 그러나 나는 여기서 결코 물러날 수는 없습니다. 무슨 일이 있어도 그녀를 찾아내야 하는 것입니다. 하지만 나의 이 같은 굳은 의지는 불과 몇 분도 안 돼 무너지고 말았습니다. 어디선가 홀연히 녹색 제복을 입은 젊은 친구가 나타나더니 단호한 태도로 나의 팔을 잡아 끌었던 것입니다.